자, 오늘 밤에는 사무엘상 이십사 장을 펴놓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엔게디라고 하는 광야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광야가 어떤 곳입니까? 아, 광야는 허벌판이에요. 길도 없고 또 나무도 없고 사람도 살지를 않습니다. 아, 그렇다고 기후가 좋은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 이런 광야를 걸어가다 보면 뭐 배가 고프고 굶주리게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광야길을 사십 년 동안 걸으며 살았습니다. 낮에는 햇빛이 내리쬐면서 기온이 사십 도, 오십 도 훌쩍 뛰어넘는 그 무더위와 사이였댔고, 또 밤이 되면은 또 기온이 뚝 떨어져서 얼마나 추운지 모릅니다. 또 그 속에 뱀과 전갈이 얼마나 많은지 밤에 잠을 자더라도 편하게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이리나 맹수들이 어느, 어느 순간에 달려들지 못하니까 마음 편한 곳이 아닙니다. 이런 광야 생활을 일, 이 년도 아니고 무려 사십 년 동안 걸었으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데도 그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근데 그런 광야길을 어, 사십 년 걸으면서 그들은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모습을 갖춰갔던 것입니다. 다윗도 이런 광야의 길을 그의 생애 가운데 많은 세월 동안 이 광야의 길을 걸었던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봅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에 있어서 이 광야는 필수 코스예요. 오늘날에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광야로 몰아갖고 있는 거죠. 근데 광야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어, 필수 중에 필수입니다. 그리고 최고의 스펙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에서 다른 것은 다 있어도 이 광야 체험의 스펙이 없으면 우리 신앙이 깊어지지가 않습니다. 모세의 광야 사십 년 아주 유명하죠. 아, 모세의 삶에서 광야의 체험은 완전히 그를 바꿔 놓습니다. 왕궁에서 그저 곱게 자란 모세가 그 왕궁을 떠나서 광야 생활을 한다는 것 너무나도 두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광야 생활을 통하여서 왕궁에서 그가 보여줬던 그 길들여지지 않은 야성을 하나 둘씩 마음으로 정리를 하고, 무엇이 우상인지 또 무엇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인지를 분명히 분간하는 법을 배워 나갔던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광야 생활을 경험하셨죠. 예수님의 광야 생활은 의미가 깊습니다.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이 광야 사십, 사십 일을 경험하셨는데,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사십 년을 상징하는 의미이기도 하고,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전체에 있어서 그 첫걸음이 광야를 보내면서 그 공생애가 또 어떻게 펼쳐질지를 보여주는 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아라비아에서 삼 년간의 광야 체험을 합니다. 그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그를 새롭게 빚어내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모두가 광야의 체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광야 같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광야 생활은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증거가 됩니다. 광야는 힘들고 어려운 삶이지만 잘만 지나가기만 하면 오히려 큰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대부분의 인물들이 다 하나같이 이 광야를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스스로 이 광야를 선택했나요? 아닙니다. 아무도 스스로 광야를 원했던 사람은 없어요. 모두가 하나님께서 이끄신 일들이었습니다. 사람에게 버림받게 되든지 또 죄 가운데 도망가게 되든지 아주 비참하게 되는 일을 만나게 되든지 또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되든지 하나님은 주의 백성들을 자주 그런 일들 가운데서 광야로 이끌어 내실 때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필 광야를 걷게 하실까요? 그에 대한 대답은 신명기 팔 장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신명기 팔 장 삼 절을 보니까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그 다음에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함이니라. 한마디로 우리에게 광야를 내몰게 만드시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을 배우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리게 되었을 때 우리가 배우는 것은 아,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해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배우게 되고요. 우리가 사람에게 버림을 받으, 받게 되었을 때 아, 나에게는 하나님밖에 없구나 하는 것을 광야에서 배웁니다. 또 어떨 때는 뜻하지 않던 만나를 경험할 때가 있죠. 그럴 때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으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광야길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우리는 하나님을 배워가고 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에게 광야를 경험하지 않으면 우리는 자주자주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일 세대 이스라엘이 아, 그 앞선 세대가 실패하게 됐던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자주 망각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많은 기적들을 다 경험을 하고 또 하나님의 역사들을 다 밟으며 다녔던 사람들 아닙니까? 매일 기적 속에 살았던 거죠. 근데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어떻게 출애굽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어떻게 홍해를 건널 수가 있었겠습니까? 근데 출애굽기 십오 장부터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육지같이 건너고 난 다음에 단 사흘 만에 원망을 합니다. 금방 잊어버리는 거죠. 흔히 short-term memory라고 그러는데 단기 기억 상실증, 이 망각증이 얼마나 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망각하는 순간 뭐가 찾아와요? 교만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교만이 왜 무섭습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능력을 자랑하게 되고 자신의 힘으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내 힘으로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교만의 한순간 착각에 빠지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 힘으로, 내 재주로, 내 능력으로 내가 여기까지 왔다. 은근히 그게 솟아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다. 말은 그렇게 하는데 실제로는 자기가 강조하는, 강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자주 반복되는 키워드가 뭐냐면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리멤버, 기억하라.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여호와께서 네게 행한 일들을 기억하라. 전도서 십이 장을 보니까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라는 것입니다. 청년의 때 얼마나 많은 것들을 생각하고 얼마나 많은 감정에 휩싸입니까? 그런 청년의 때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신약에 넘어와서도 디모데후서 이 장 팔 절을 보니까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계속해서 성경은 우리 신앙을 지켜내기 위해서 하나님을 기억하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다윗을 보면서 정말 귀한 것은 다윗은 광야 생활을 하면서 늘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의 모습을 보면 그가 경험하는 모든 광야 생활 동안 하나님의 흔적들이 다 묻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들을 보세요. 십 절을 보니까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십이 절에도 보니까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실 것입니다. 십오 절에서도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지금 문장들을 보면 모든 주어가 뭐죠? 여호와께서예요.
모든 주화가 지금 여호와 하나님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살아 계시니까 오늘 본문의 분위기는 누가 쫓겨다니는 사람인지 구분이 안 가요. 쫓겨다니는 것은 분명히 다윗인데 오히려 사울이 하나님 없이 어린 다윗 하나 붙잡지를 못하고 안절부절하는 모습이 사무엘서에는 넉넉하게 나오죠. 그리고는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그런 주객이 전도된 모습을 보여주면서 하나의 에피소드를 소개를 하는데, 오늘 본문을 보세요. 오늘 본문의 내용이 뭐냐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온 사방을 쫓아다니던 때였습니다. 언제부터인가 다윗이 이 엔게디 광야에 있는 어느 동굴에 숨어 있었던 적이 있었죠. 근데 웬걸 어느 날 다윗 자기를 잡으려고 전국을 뒤지고 있는 이 사울 왕이 자기가 숨어 있는 동굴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동굴 안에는 다윗과 같이 있던 다윗 일행들도 같이 있었는데 모두가 사울 왕이 등장하게 되면서 아주 찍소리도 못하고 그 안에 고요히 숨죽인 채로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다행히도 사울 왕이 굴 안으로 들어오는데 다윗 일행을 발견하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사울이 이 동굴 안에 들어오는데 혼자 들어왔어요. 근데 왜 들어왔죠? 화장실이 급해서 들어온 겁니다. 왜 우리도 그럴 때가 있잖아요. 어디 참 급할 때 화장실을 찾다가 급하게 들어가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울이 이 동굴에 지금 혼자 뭔가 무장 해제가 되는 것입니다. 사울을, 사울을 호위하고 있던 그 호위병들은 다 밖에 세워놨죠. 아무리 왕이라 하더라도 호위병을 화장실 안에까지 데리고 들어올 수는 없는 거죠. 자, 볼일을 보기 위해서 사울이 차고 있던 모든 무기들도 다 내려놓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갑옷도 일부 벗었던 것 같습니다. 걸치고 있는 모든 무장들이 다 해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는 아주 편한 마음으로 볼일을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야말로 다윗의 입장에서는 이 사울을 없애버릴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였습니다. 실제로 다윗과 함께 있었던 몇몇 젊은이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살금살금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다윗은 그들을 조용히 막았습니다. 그리고는 다윗이 직접 가서 사울이 벗어놓은 다윗의 그 왕 옷, 그 옷자락의 일부를 조금 어, 잘라놓고는 사울을 그대로 밖으로 나가도록 했어요.
한 몇 분이 지났을까요? 사울의 군대가 어느 정도 먼 곳으로 갔을 즈음에 다윗은 그 동굴에서 나와서 사울 군대를 향하여서 아주 크게 소리치는 내용이 뭐냐면, 왕이여, 왕이여, 당신은 제가 당신의 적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왜 그렇게 믿으십니까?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것을 보십시오. 당신의 옷자락입니다. 이 옷자락을 베어낸 것처럼 저는 당신을, 당신의 목도 벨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결단코 그런 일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그 다음 정말 의미 깊은 얘기를 합니다. 제가 어찌 감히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분을 해하려 하겠습니까? 여기 나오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라는 표현, 사무엘서 기자는 어쩌면은 이 표현을 우리들에게 들려주기 위해서 이 에피소드를 기록한 것 같습니다. 이 에피소드의 중요한 것은 다른 게 없어요. 이 에피소드에서 가장 아주 키워드가 되는 핵심 단어가 바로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분을 내가 해할 수가 없었다라는 이 표현을 사무엘서 기자는 우리들에게 넉넉히 들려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표현은 그냥 무심코 나온 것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다윗은 광야 생활 동안 비록 쫓기는 신세였지만 철저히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지내왔던 분명한 태도가 이 안에 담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을 의식하니까 모든 것이 재해석되는 거예요. 자기가 왜 쫓겨다니는지도, 또 사울이 장인이면서도 자기를 왜 해하려 하는지도 이게 인간의 눈이 아니라 영적인 눈으로 보여지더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이 동굴 안에 들어왔을 때 그는 사울을 적으로 보지를 않았습니다. 비록 사울이 인간적인 결함을 가지고 있기는 했지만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경이로운 왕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그 사울 왕에게서 하나님을 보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섭리를 봤던 거죠. 그래서 옥좌에 앉아 있어야 할 왕이 등을 보인 채 쭈그리고 앉아서 변을 보는 장면 속에서도 그는 경외감을 잃지 않고 왕의 생명을 존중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광야 생활을 통하여서 신성하다라는 것, 거룩하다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볼 줄 아는 감각이 늘 자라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모든 것에 또 모든 사람 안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거룩을 알아보는 눈이 놀라울 정도로 그의 마음 가운데 커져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광야길을 걸어간다 했을 때 정말 우리 안에 커져가고 있는 마음이 뭐냐면, 광야가 그저 고생스러운 광야길로만 바라보이는 것이 아니고 이 광야 같은 삶 속에서 우리도 하나님을 바라볼 줄 아는 마음들이 우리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매일 고난과 같은 이 고생스러운 생활 속에서 우리 눈은 점점 하늘의 것을 조금씩 조금씩 보기 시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도 뭐예요? 조금씩 훈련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을 바라보는 훈련입니다. 우리가 어떤 누구를 만나든지 또 어떤 일을 당하든지 그 속에는 하나님의 깊으신 뜻이 담겨져 있다라는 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광야의 훈련을 받은 다윗의 눈에는 더 이상 사람이 적이 될 수가 없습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기 때문에 사람에 의해서 세상이 좌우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을 해치거나 사람을 미워할 필요가 없다는 이 명확한 믿음. 지금까지 그 어느 누구도 사울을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본 적이 없었습니다. 백성들은, 심지어 그를 따르던 신하들도 그저 광기가 가득한 채로 미쳐가는 사울의 모습만 바라보고 있었던 거죠. 하지만 다윗은 다른 누구도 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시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왕은 그래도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았습니다. 다윗의 이런 마음에는 아마 조금 더 복수심 같은 것을 찾아볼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비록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 할지라도 그의 눈에 들어오는 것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으로 가득 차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밤에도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이 바로 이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도 정확하게 주님의 다스리심을 보아야 하는 거죠. 우리도 숱하게 사람 때문에 힘들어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늘 행복한 일들, 나를 즐겁게 만들어주는 사람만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도 만납니다. 우리 앞에서 마치 변을 보는 것처럼 온갖 행동, 행동들로부터 추한 모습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도 얼마나 많습니까? 자, 그럴 때 우리가 만나게 될 수많은 일들, 수많은 사람들, 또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수많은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마음, 어떤 믿음을 가지고 대처해 나갈 것인가.
오늘 우리는 다윗처럼 모든 일들, 모든 사람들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볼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이 없으면 늘 사람 때문에 불만스럽고 늘 사람 때문에 좌절하고 늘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죠. 그러나 믿음의 눈을 떠서 주님을 바라보게 되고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된다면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 모든 것들이, 또 우리에게 우리가 만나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마음이 흔들리질 않습니다. 한없이 나를 섭섭하게 만들고 나를 두렵게 만들고 나를 위험에 빠뜨리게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세상은 그런 사람의 움직, 사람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 의해서 움직여지고 있는 것이니까 우리가 사람 때문에 우리 마음이 좌지우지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평안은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 우리도 세상에 살면서 수많은 일들, 수많은 사람들 때문에 전혀 흔들리지 않는 마음이 어디서부터 출발하느냐? 바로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섭리하심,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관하심, 거기서부터 절대 평안이 솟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지었던 주옥 같은 시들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으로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때도 있는 거죠. 그러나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여기서 말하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바로 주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린다는 거죠. 우리를 보호하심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고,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손 안에 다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사람에 의해서도 우리가 만나기도 하고 수많은 일들을 통해서도 우리가 마음 가운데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 절대 절망 속에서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풀어 줄 정도로 나를 건져내시고 모든 일들을 반전시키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뭐예요? 나의 평생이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의 집이라는 것은 여호와의 품 안에요. 주님의 품 안에, 주님의 그 전능자의 그늘 아래, 주님의 날개 아래 내가 영원히 살리로다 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이 시 안에 그의 평안, 그의 안식, 그의 자유가 다 느껴지는 것 아닙니까? 얼마나 아름다운 고백입니까? 여러분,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광야는 더 이상 두려움의 장소가 아닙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면 이 세상 어떤 광야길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그것은 더 이상 광야가 아닌 거예요. 두려움의 장소가 아닙니다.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광야에서 하나님과 같이 그 길을 걸어가게 되면 그 광야에서 꽃이 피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사실 광야의 본질이 뭐냐면 하나님을 만나기 직전까지만 광야는 두렵고 외롭고 불안한 곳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직전까지만 방황은 지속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직전까지만 좌절이 있을 수 있어요. 낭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는 그 순간부터는 뭐예요? 광야에서의 방황은 이제 끝이 나는 것입니다. 그 경계선까지는 누구나 방황하게 돼 있어요. 방황이 계속되는 시간에는 자신을 잃어버리게 되죠. 낙심을 하고 고함을 치고 아주 악담을 합니다. 우리 인생의 길에서 모든 것이 슬슬 풀리지 않아서 자신을 자학하기도 하고 주변 사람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광야길 어느 지점에서 하나님을 만나기만 한다면 그 순간부터 광야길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고 자유가 찾아오고 어느 순간 이겨낼 수 있는 힘도 공급받게 되는 거죠. 광야에서 만난 하나님은 도시에서 만난 하나님과 다릅니다. 너무나도 경이롭고 너무나, 너무나도 신기스럽고 너무나도 평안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 광야를 통과했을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뚜렷한 변화는 바로 우리가 굉장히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광야 이전과 광야 이후가 완전히 달라요. 광야를 통과한 사람은 파워가 생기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생존의 문제만 나오면 뒷걸음질 쳤어요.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신앙생활이 늘 제자리 걸음을 하는 거죠. 또 이전에는 사람이 막 싫은 것입니다. 이 세상 미운 사람들도 그렇게 많고 보기 싫은 사람들도 그렇게 많고 어떤 경우에는 죽이고 싶어까지 하는, 그래서 모세는 사람을 죽였잖아요. 여러분, 그러나 광야를 통과하고 난 이후에는 그런 문제들이, 그런 사람들이, 그런 일들이 더 이상 내 삶을 흔들어 놓지를 않아요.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할지라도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여러분, 이게 하나의 구호가 아니라 자신의 삶의 생명처럼 와닿는 아주 선명한 진리로 붙잡혀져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더 이상 생존의 문제에 얽매여져 있지는 않습니다. 세상 삶의 문제에 더 이상 동요되지를 않아요. 흔들림이 없습니다. 여러분, 사명 따라 살아가는 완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는 거죠. 그런 사람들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도 지금 거대한 광야입니다. 더러 아름다운 것들도 간혹 있지만 자주 우리를 어렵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고 위험에 빠뜨리는 일들이 더러 많이 일어납니다. 광야는 힘들고 어려운 것은 사실이지만, 그러나 이 광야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게 될 때 우리는 예기치 않은 큰 은혜를 이 광야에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광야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오늘날 우리는 너무 도시적인 삶에 길들여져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환경이, 환경에 우리가 너무 길들여져 있는 거죠. 도시화되는 세상은 아주 매력적이고 풍요롭습니다. 세상으로 나가서 얼마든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먹을 것을 사 먹을 수 있는 환경이죠. 그러나 이런 것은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하나님이 직접 먹이시는 초월적인 공급과는, 공급과는 감히 비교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그 풍성하심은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 아닙니다. 그냥 도시에서 자기가 먹을 것을 사 먹는 것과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하나님이 직접 먹이시는 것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광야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세례 요한이 왜 그 도심 한가운데에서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며 지냈을까요? 스스로 선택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깊이 만나려고, 주님을 깊이 경험하려고, 주님을 가장 가까이서 만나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스스로에게까지 일부러 그렇게까지 광야를 선택할 필요는 없겠지만, 간혹 우리에게 찾아오는 이 광야들에 대해서는 애써 두려워할 필요도 없죠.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지금 광야의 삶이 몰려져 있다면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광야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광야를 걷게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면 되는 것입니다. 겉으로 나타난 것들에만 얽매여져 있지 마시고 지금 일어나는 일들, 내게 있는 수많은 사람들, 수많은 것들에 대해서 너무 마음과 시선을 빼앗기지 마시고 우리 영적인 눈을 떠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사람이 하는 것 같더라도 그 사람 위에 실제로 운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이 어떤 사건이라 한다면 그 사건을 실제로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는 거죠. 오늘 밤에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과 깊이 독대하는 시간을 좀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수많은 것들, 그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께 내려놓게 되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법을 오늘 밤에 더 훈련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영혼 가운데, 우리 심령 가운데 찾아오신 하나님을 여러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순간 우리에게 일어나는 수많은 광야길이 더 이상 광야길이 아닙니다. 은혜의 길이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정말 하나님의 길이 펼쳐지는 시온의 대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아름다운 길, 아름다운 옥토를 만들어 주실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또 하나의 낙원을 우리는 걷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길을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게 될 때 그런 경험이 우리에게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숱하게 수많은 사람들, 수많은 환경, 수많은 사건들을 경험하면서 살아가지만 우리는 그런 일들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훈련을 배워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밤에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깊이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시고 하나님 마음을 경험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을 여러분 가운데 열려지게 되기를 바라고, 그 시선을 통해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거룩한 영을 여러분 심령 가운데 가득 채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되는 순간 더 이상 인생은 광야길이 아닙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새롭게 기대하며 새로운 삶을 우리가 소망하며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밤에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여러분의 영적인 시력이 회복되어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정확하게 바라보게 되시기를 바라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게 되면서 그래서 새로운 눈으로 다시 힘차게 이 세상을 다시 힘차게 달려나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